국밥 한 그릇 주십시오.
예, 알겠습니다.
예. 네.
순대국밥 경력 34년. 처음엔 천막을 치고 장사를 시작했답니다. 그때도 지금도 변함없는 건 직접 만드는 순대.
여기에 막창 부분이 있어요. 그거로 하는 거고 또 맛이 틀려요.
막창 순대라. 아주 쫄깃한 식감이 일품이겠네요. 순대 속에 다양한 종류의 채소가 들어가는 것도 오랜 경력의 내공이랍니다. 뚝배기에 고기를 듬뿍 넣고 그 위에 막창 순대를 올리고요. 24시간 푹 우려낸 국물로 이불을 덮으면 아랫목처럼 뜨끈한 순대국밥이 된답니다.
아, 예, 아유. 이것도 뭐예요?
막창 순대.
막창 순대? 예.
김치까지 직접 담근다니 어느 것 하나 허투루 하지 않은 한상입니다.
고기가 저 듬뿍 들어가네요.
예.
아이고,